여기 영주동, 대신동 쪽, 영주동 쪽. 와, 화재 크게 난 것 같은데? 소방차 장난 아닌데? 와, 지나가는 길에 소방차 지금 한 열 몇 대 온 것 같아요. 저 뒤로 쫙 지금 소방차거든요. 저 뒤로 전부 다 소방차야 지금. 와, 아니 어디에서 불이 났는지 모르겠어. 지금 현장에는 지금 못 들어가고 이쪽에 지금 불이 난 것 같거든요. 지금 이쪽에 불이 난 것 같아. 지금 소방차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다 소방차야. 구급차랑 여기 앞에도 보면 지금 소방차, 구급차, 소방차. 와, 지금 화재 진압하고 있어요. 저쪽에서. 길 가다가 여기 갑자기 옆에 소방차랑 구급차랑 많이 와가지고 차 잠깐 세웠는데, 와, 저 뒤로 지금 장난 아니에요. 저기 소방관분들 일단 불 끄고 계시거든요. 와, 와, 미쳤다. 아, 저기 안으로는 지금 불이 많이 나서 못 들어가. 여기 쫙 보이죠? 네. 와, 이, 이, 다친 사람 있나 본데 여기에 또 실어가지고. 와, 큰일 났다. 불 크게 난 것 같은데? 저기 다 소방관 대원님들, 소방관님들 저쪽에 다 소방관. 나도 불이 왜 나는지 모르겠어. 사람들 막 급하게 그거 하더라고. 와, 소방관 엄청 많은데? 와, 미쳤다. 이거 어찌해야 되노? 와, 지금 연기 장난 아니에요. 일단 급하게 방송 키긴 했는데 연기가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와, 지금 사람들 입 막고 난리도 아니다. 실시간 뉴스 아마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지금 사다리 저기 펼치고 있어요. 사다리 펼치고 있고 여기 안에는 전부 다 이제 소방대원님들 지금 다 들어가 있어. 지금 안에 사상자 있는 것 같은데? 사상자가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숨 다쳤다 뭐.
어, 저기 이분 지금 얼굴 안 찍을게. 이분 지금 다치신 것 같은데? 와, 안에 이쪽에 지금 안에 화재가 많이 나가지고 여기 부산 여기 대신동 쪽입니다. 영주동 대신동 그쪽이에요. 와, 난리다 난리. 와, 예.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소, 소방차, 소방차, 구급차, 구급차, 소방차, 구급차 지금 엄청 많이 있어요. 저 뒤로 쫙, 쫙 지금 있거든요. 와, 미쳤다. 그 앞에 통제하고 계시네. 그 사람들 많이 모여있고. 와, 큰일이다, 큰일. 무슨 일이고 이게. 여기서 일단 응급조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들 자다 깨가지고 나오셔서. 와, 저 화재 나는 거 보이시죠 지금? 안에서 지금 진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소방호스 보면은 지금 연결해가지고 안에 화재 진압하고 계시거든요. 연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저쪽에서 지금 연기 계속 나고 있거든요. 와, 경찰관분도 오셨네요 여기. 예, 경찰관분도 오시고. 와, 사람 지금 엄청 많이 모여 있어요 지금. 아우, 화재 장난 아닌데. 저기 화재 지금 진압하고 있어요. 안쪽에, 이쪽에. 와, 연기 장난 아니다. 소방차만 지금, 소방차 구급차만 해서 한 열 몇 대 지금 온 것 같거든요.
와, 저쪽에도 지금 보면은 소방차가 지금 와 있어요. 와, 이 큰일이다. 어떡하노 이거. 일단 옆에 어떻게 하다 불 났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여기 불 어떻게 하다 난 거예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냥 불이야 해가지고 제가 나와서 신고한 거고요.
아, 예. 아, 와, 불길은 지금 안에 거의 다 잡힌 것 같고, 여기, 여기 지금 사상자, 부상자분들 계시거든요. 아, 이 인명피해 없어야 될 건데 큰일 났다 진짜. 진짜 큰일 났어. 와, 이 뒤로 쫙 지금 소방차, 구급차 지금 다 들어가 있거든요. 아, 연기 계속 나오네 여기. 여기 지금 연기가 계속 나와. 아, 큰일이다, 큰일이야. 어, 저분 지금 손이 약간 다치신 것 같아요, 손. 아, 에, 에. 와, 저기서는 연기 지금 계속 나고 있어요. 불길은 안 보이는데 연기가 계속 많이 나고 있네요. 지금 안에 저쪽에 보시면 진화 중입니다. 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와, 와, 요 뒤에 지금 보이세요? 어, 저쪽에 지금 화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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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재 진압 중입니다. 지금 저쪽 안에서 지금 불이 났나 봐요. 지금 연기 보이시죠? 와, 소방차 여기 뒤에 장난 아니에요. 와, 다친 사람 없어야 될 건데 진짜 큰일 났다 지금. 와, 와, 뒤에 소방차 보세요. 아, 연기, 연기, 연기. 와, 엄청 많이 온 것 같은데? 어우, 연기야. 아, 연기로 다 덮, 다 덮였어요, 지금. 골목골목 지금 저쪽에 보면 구급차랑 소방차 엄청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뒤로 쭉 있어요, 지금. 교통이 통제됐어요, 거의. 아, 저 뒤에까지 지금 다 있거든요. 아, 아, 큰일이다, 이거. 진짜 큰일이다. 아, 빨리 불 꺼져야 될 건데, 이거. 아, 아, 장난 아니다, 진짜. 진짜 장난 아니다. 불이 이제 거의 다 꺼진 것 같아요, 지금.
사다리도 안에 들어갔어.
사다리도 안에 들어갔대요. 아, 이게 뭔 소란이고, 이거.
삼 층 사다리 저걸로 안에 들어갔어. 어, 그래서 문 열었나 봐. 이제 내려오신다. 어, 안에 사람이 있었어.
어, 안에, 안에 사람 애기 있었대요.
애기.
어, 내려온다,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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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봤어요, 금방.
애긴가? 어, 구출해서 나온다.
어허, 구출됐대요.
다행이다.
불난데 안에 사람이 있었는데 구출돼서 나온대요, 지금.
이게 진입로가 열로 해도 여기 계단이 있어.
아,
뛰어내리.
어, 다, 나, 다 나오고 있대요, 지금. 소방관님이 다 나오고 있대요, 지금. 안에 계신 분들, 갇혀 있었던 분들 지금 다 나오신대요.
정도 막 불이 그러진 않았나 봐.
와.
연기 잠깐 들었잖아. 나오셨다.
어, 저 앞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여기 앞으로 지금 구출되신 분들, 어, 주무시다가 못 나오신 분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연기 마셨는지 지금 체크 안 돼요. 아, 형님, 여기 화재 지금 나가지고 이쪽 건물에서 지금 화재 나가지고 지금 소방차 한 스무 대 가까이 넘게 왔어요. 와, 소방차, 구급차, 경찰차 전부 다 왔어요 지금. 와, 아, 진짜 지금 안에는 다 구출되셔가지고 다 나오셨고, 와, 화재가 진짜 정말 무섭습니다. 진짜 무서워요.
집에는
와, 저기 지금 계단에 지금 물 타고 내려오고 있거든요. 아, 예, 어지럽다. 연기를 저도 많이 마셔서 지금 어지러워요.
문 열렸다고?
아,
문 열렸다고? 불이 다니셨나 보다.
피해는 지금 다치신 분들이 있어요. 지금 다치신 분들이 있어서 일단 구급차 지금 실려 가실 것 같거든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진짜 장난 아니야. 저기서부터 해서 쫙 내려오면 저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요 지금. 저 진짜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요. 저 뒤로 전부 다 구급차, 소방차 전부 다 있어요. 아, 미쳤다 진짜. 와, 와, 이분은 아까 손 다치신 분. 와, 여기서 물 나오고 있어요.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이제 일단 차들이 조금씩 이동하네요. 이쪽 라인에는 지금 거의 다 통제가 됐거든요. 무전 한번 들어볼게요. 어, 일단 여기 현장 지금 정리되는 것 같거든요. 무전 들어보니까 어, 무슨 팀만 남고 여기 이제 철수하는 걸로 지금 어, 말씀을 하시네요. 아, 진짜 우리 이거 소방대원분들 진짜 정말 고생하십니다. 진짜로. 경찰관분들, 아, 철수하는 것만 찍고 저도 철수하겠습니다. 아, 이제 아마 철수를 지금 하실 것 같아요. 아, 사상자가 없어야 될 건데 진짜 큰일이다, 큰일이야. 어, 이제 한 대씩 지금 철수합니다. 이제 한 대씩 이제 지금 철수해요. 한 대, 두 대, 세 대, 세 대. 어, 저쪽에 경찰분은 철수했고요. 세 대. 어, 다행히 실려가시는 분은 아무도 없어요. 네 대. 이제 어느 팀만 남고 다 철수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철수하는 거 보고 저도 철수할게요. 어, 이 팀은 있어야 된대요. 이 팀은 있어야 된대요. 야, 저기 또, 또 한 대 또 갑니다. 소방차. 소방차 한 대 또 가요. 왜 아직 상황 정리가 안 되는 거지? 왜? 왜 상황 정리가 안 되는 거지? 이제 아, 어, 다들 철수하시네요. 저도 철수하겠습니다. 역시 대한민국 소방관 good. 최고 최고. 엄지척 한번 날려줄게요. 엄지척. 멋져요. 멋져 멋져. 오빠 멋져. 아, 이제 다들 철수하네요. 저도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상자 없이 어, 요렇게 많이 다치신 분 없어서 다행입니다. 일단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